안녕하세요. 거제 땅 토끼입니다. 오늘 매물은 공룡 발자국 화석으로 아주 유명한 곳이죠. 경남 고성군 상리면에 위치한 저수지가 예쁜 주택 매물입니다. 고성은 오광대놀이, 천년고찰 문수암, 학동마을 등 옛것들을 고스란히 지켜오고 있는 지역입니다. 남조 끝 통영과 이웃하고 있는 고성군은 남해바다의 크고 작은 섬들과 키 낮은 산들이 그림처럼 펼쳐져 있는 곳이기도 합니다. 본매물은 주인분이 직접 토지 구매부터 건축까지 노년을 보내기 위해 준비하신 집인 만큼 많이 신경 써서 지으셨다고 합니다. 매물의 위치는 경남 고성군 상리면 부포리에 위치해 있습니다. 총 토지의 면적은 524평이며 이중 지목이 대지는 196평, 답은 328평입니다. 영상에 보이시는 것처럼 반짝반짝 빛나는 저수지가 본 매물 앞에 있습니다. 거실에서 저수지를 보니 참 비오는 날 보면 운치 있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주변은 농경지로 양옆으로는 빼곡하게 소나무들이 자리 잡고 있었습니다. 용도지역은 농림지역이며 건폐율 20%, 용적률 80%입니다. 현재 지목이 답인 328평의 유실수나무들을 재배하고 있습니다. 현재 3년이 되지 않으셔서 소농직불금 120만원을 다 받지는 못하고 일부 수령만 하셨는데요. 올해 7월부터는 가능하다고 하시네요. 공익기능 증진 직불이란 농업활동을 통해 식품안전, 환경보전, 농촌유지 등 공익을 창출하도록 농업인에게 보조금을 지원하는 제도로 공익직불제는 선택형과 기본형으로 나누어져 지급되고 있습니다. 10평이 넘는 잘 지어진 농막입니다. 그럼 주택 내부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사용 승인일 2022년 6월 20일로 이제 19개월 된 새 집입니다.
상세 설명, 총층수 1층, 건축물 정보, 단독주택, 건축물주 구조, 경량철골 구조, 내부 구조, 방 1개, 욕실 1개, 거실 겸 주방, 외부 창고 겸 세탁실, 농막, 오폐수관, NBM 접촉 폭기 방법 15인용, 건축물 방향, 거실 창문 기준 북향, 주차 대수 5대 이상, 난방, LPG 가스보일러 수도는 상수도, 매매금액 2억 2천만 원입니다. 주택에서 화장실 창문은 필수죠. 주택 외부에 있는 창고입니다. 세탁기와 가스보일러, 기타 산림용품 등을 두고 사용 중입니다.
개인 사정상 어쩔 수 없이 내놓으시는 매물로 집 지으시면서 들어간 총 비용보다 무척이나 저렴하게 내놓으신 매물입니다. 귀농을 생각하시는 분 또는 매도자분처럼 조용한 시골의 노년 생활을 준비하시는 분들에게 추천드리는 매물입니다. 본매물까지 주변 도시들과의 소요시간을 알아보겠습니다. 진주에서는 39분, 부산에서는 1시간 38분, 통영에서는 35분, 거제 고현에서는 50분, 거제 송정 IC에서는 59분 소요됩니다. 매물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언제든지 연락주세요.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거제 땅 토끼에게 큰 힘이 되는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꼭 부탁드립니다.